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노숙자TV의 노숙자 최성입니다. 자, 보시면 제 바이크도 이렇게 비가 온다, 장마철이다 해가지고 방수 처리를 끝냈고요. 화물차에 <laughs> 제 차량에 이렇게 세팅도 다 되어 있고요. 역광이라서 좀 보기 그러실려나? 지금 출발을 합니다. 목적지는 일단 정해져 있지가 않습니다. 시간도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제가 병원에 입원을 준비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8월 10일 가천대 길병원에서 MRI, CT 두 가지 촬영을 하기 전까지 시간이 약 두 달이 채 안 되는 기간이 남아 있습니다. 불현듯 집에 가고 싶으면 집에도 갈 거고요. 가기 싫으면 안 갈 거고요. 노숙을 하려고 합니다. 예, 기간은 하루가 될지 한 달이 될지 잘 모르겠고요. 이유가 있으면 움직이는 게 그게 자유 아닐까요? 굳이 내일 뭘 꼭 해야겠다라는 목적보다는 일단은 떠나고 싶고, 제가 지금 바로 떠나게 된 계기가 준비는 다 되어 있지만 장마가 온다고 그래요. 비가 많이 온답니다. 예전에 다니던 우중 캠핑을 아직도 잊지 못하는 것도 있고요. 차에서 빗소리를 들으며 소주를 마시고 담배를 피우고 김현식의, 김광석의 노래를 듣고 낭만을 논하던 그 나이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제 나이가 많진 않아요. 올해 45인데 아직까지도 그런 추억이 아련하니 남아있고, 지금 제가 하지 못할 이유가 하등 없기 때문에 지금 하려고 합니다. 옛날 사람들이 그런 노래가 있어요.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늙어지면 못 노나니. 예, 지금 저는 요양을 해야 됩니다. 마인드 컨트롤도 해야 되고, 체력도 더 쌓아야 되고, 운동도 더 해야 되고, 다이어트도 동반을 해서 여러 가지 신체적으로 많이 해야 되는데, 그걸 꼭 굳이 집에서 해야 된다라는 거는 편견 아닐까요? 여행을 하면서 같이 할 수도 있고, 여행하는 도중에도 1일 만보 걷기는 계속 유지를 하려고 합니다. 예, 벌써 많이 빠졌어요. 96kg까지 떨어졌더라고요. 체중계는 가지고 가지 않습니다. 돌아와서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노숙자가 지금 97kg에서 쭉 내려가고 있는 이 패턴이 어디까지 다이어트가 가능할지, 먹고 자고 이동하는 그런 모습 같이 해주십시오. 자, 일단은 목표지는 동해입니다. 정동진이 됐던 옥계가 됐던 중간에 어디를 들리던 일단 동해안에 해 뜨는 아침 일출을 보러 떠납니다. 일출과 함께 시작하는 노숙자TV 최성의 일탈여행, 어디에서 어디까지 진행되는지 이제는 좀 긴 영상보다는 짧게 짧게 가려고 합니다. 영상들 많이 보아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스타트 해볼까요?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 Let's go! <laughs> 출발한 지 한 20분 정도 됐는데요. 현재 외곽순환고속도로에 있습니다. 예, 용인 방면이고요. 사람 마음이 이렇게 달라지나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렇게 정체, 서행, 답답함이라는 단어로 통일될 수 있는 이런 환경. 근데 그렇게 뭐 천천히 가지요 뭐. <laughs> 그게 여행의 묘미 아닐까요? 시간에 쫓기고 그런 느낌보다는 그냥 뭐 어디든 가겠죠. <laughs> 일단은 예, 출발했다는 게 좋고요. 가고 있으니까 좋습니다. 현지 도착해서 먹을 거는 무엇을 먹을 건지는 뭐 현장 가서 현지에서 뭐 구할 수 있는 그런 음식을 취하고, 정이 안 되면 <laughs> 라면도 있고요. 그 군대에서 먹던, 예, 군용 그 전투식량도 좀 있고요. 햇반도 좀 있습니다. 식사는 하루에 어차피 한 끼 먹고 사는데 제가 1일 1식 한 지가 꽤 됐어요. 근데 예, 시작은 다이어트 때문에 시작을 했는데 1일 1식을 해보니 식사가 중요하긴 하지만 그렇게 목매어서 먹는 것에 그렇게까지 뭐 그러고 싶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가보려고 해요. 길이 좀 많이 막히기는 하는데 저에겐 음악도 있고요. 아직 끊지 못한 담배도 있고요. 또 현장에서, 현지에서, 여행지에서 누군가를 또 어떻게 만날까 하는 설레임도 있고요. <laughs> 좋은 그림으로 찾아뵐게요. 일단은 출발을 했다는데 이제 의의를 두고 가고 있습니다. 일단은 내비는 지금 목적지가 제천을 찍었어요. 아는 지인이 동해안 쪽으로 넘어갈 거면 잠깐 들려서 귀농을 준비하려고 구매해놨던 이제 뭐 그런 토지도 좀 있고 하는 뭐 그러는데, 그곳에 잠깐 들려서 얼굴 뵙고 뭐 기회가 되면 오랜만에 얼굴 보는 거, 한 2, 3년 만에 얼굴 보는 것 같은데 가서 소주를 기울일 수도 있고요. 목적지나 시간, 스케줄 이런 게 없으니 뭐 분위기 봐서 <laughs> 상황대로 하고 싶은 대로. 여기 중동 아이씨 지나고 있는데 여러분 제 마음 아시나요? 그냥 훌쩍 떠난다는 거에 대한 설레임, 그리고 지금 바깥에 비가 오려고 해요. 그래서 막 더 들뜨는 것 같아요. 비, 바람. 누군가는 되게 싫어하겠지만 저한테는 너무 그립고 아련한 그런 생각들이니까 저 혼자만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오늘 하루 마무리 잘 지으시고요. 오늘이 지나면 내일이 오고 내일이 지나면 또 주말이 옵니다. 여러분도 가까운 곳으로 떠나보세요. 환경이 지금 제 상황이 뭐가 그렇게 중요한가요? 잠깐 한강 근처에 가서 신문지 깔고 앉아서 아이와 아이스크림 하나, 과자 한 조각 먹을 수 있는 그런 게 더 좋은 거 아닌가요? 굳이 어디 꼭 유명한 관광지에 가서 돈을 쓰고 그렇게 하는 게 여행은 아니잖아요. 자, 오늘 마무리 잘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오늘 되게 버벅거리네요. 기분이 너무 업됐나 봐요. 여러분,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